안녕하세요, 행복반 친구들. 지금은 미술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복주머니를 만들 건데 친구들 복주머니가 무엇인지 아나요? 복주머니는 1월 1일 새해를 맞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새해에 복주머니에다가 어른들이 주신 세뱃돈을 넣고 많은 복을 담는 용도예요. 자, 우리 1월 1일 되면 어른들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해야 돼요. 오늘 그 복주머니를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복주머니 들어갈 빨간 색깔 복주머니 형태, 그 다음에 도일리 페이퍼랑 종이랑 색종이 3개, 금색깔 테이프. 얘들아, 이건 떼면은 이쪽은 부들부들하고 어느 쪽은 까끌까끌해. 이렇게 까끌이랑 보슬이 테이프, 검은색 사인펜, 물풀, 손잡이 끈, 가위, 편지봉투 이렇게 있어요. 자, 먼저 우리 찍찍이부터 붙여줄 건데 이거에 집중하세요. 맨 위랑 맨 아래다 찍찍이를 가운데다가 붙일 거예요. 이거를 떼서 뒤에 거를 떼. 얘들아, 이거 스티커 붙어있는 거거든? 잘 떼세요. 엄마랑 같이 안 떼지면 엄마 도와주세요 하세요. 이제 친구들이 뗄 수 있어, 이거. 이 정도. 떼고 얘를요, 어디에 먼저 붙일 거냐면요, 위에다가 가운데다가 먼저 붙여볼게요. 자, 맨 이 가운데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잘 보이죠, 친구들? 여기에 붙여주세요. 그다음에 까끌까끌이 또는 보슬보슬이도 떼서 이쪽에다 붙여줘. 가운데다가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였나요, 친구들? 자, 그 다음에는 뭘 꺼내냐면 우리 편지봉투를 꺼낼 거야. 편지봉투는 편지를 넣는 거지? 근데 우리는 여기다가 어른들이 주신 세뱃돈이나 용돈을 넣을 거예요. 어디에 풀칠을 하냐? 뒷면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여기랑 여기 사이에 가운데다가 붙일 거예요. 알았나요, 친구들? 자, 이제 풀을 들고 여기 돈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붙여야겠지? 이 뒷면에다가 풀칠을 해볼게요. 부지런히 해주세요. 풀칠을. 너무 많이 풀칠하면 안 돼. 종이여서 금방 쳐져. 자, 풀을 넣고, 자, 뒤집어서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가운데에 잘 맞춰서. 자, 꾹꾹 눌러주세요. 안 붙여진 데도 꾹꾹 눌러서 풀을 붙이고 이쪽도 꼼꼼하게 풀을 붙여주세요. 우리 여기 어른들이 주신 세뱃돈이나 용돈을 담을 거예요. 자, 복도 많이 담아갑시다. 자, 이렇게 붙였나요, 친구들? 여기 안에 돈을 넣을 수 있어야 돼. 자, 붙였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밑에 걸 잡아서 반으로 접을 거예요. 여기랑 똑같이 콕 잡아서 여기 찍찍이랑 가스리를 붙인 다음에 다림질 세게 해야 돼, 얘들아, 이거. 이렇게 붙였어? 자, 그 다음에 우리 구멍 뻥뻥 뚫린 걸로 하면 안 돼요. 뒤집을 거예요, 이렇게. 짠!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예쁜 곳에다가. 자, 그 다음에 뭐부터 붙일 거냐면 이렇게 선생님이 준비한 노랑, 초록, 하늘 색깔 색종이를 가운데다가 풀칠을 할 거예요. 자, 가운데다 풀칠을 먼저 해볼 거예요. 뒷면에다 풀칠을 먼저 해서, 자, 풀칠을 한 다음에 이거를 가운데다가 슝! 얘들아, 이거를 우리 그때도 오방색 배웠듯이 우리나라 고유의 색깔처럼 예쁜 전통색이야. 이런 게. 선생님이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 그 다음에는요, 이 금색 스티커를 붙일 건데요. 여기 뾰족뾰족한 데 부분 들어간 데 보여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뒤에 테이프를 떼세요. 엄마랑 같이 슉 떼서 슉 뗀 다음에 여기를 먼저 붙여. 이렇게 붙여서 감싸주세요. 짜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친구들 여기 뒤에 이거 조금 남네? 이거를 찍찍이를 빼서 이거를 가위를 들고 여기를 잘라도 되고 이렇게 잘라도 돼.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 이런 거는. 자, 여기를 잘라도 돼. 이렇게 선생님처럼 잘라도 되고 예쁘지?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떨어지지? 이렇게 잘라도 되고 뒤집어서 다시 모양대로 잘라도 되고 접어서 그냥 없애도 돼. 근데 난 이게 보이는 게 싫어요 하는 친구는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 선생님은 자를래요. 짠! 선생님은 이렇게 잘라서 예쁘게 뒤집었더니 금색깔 테이프가 짠! 완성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친구들 이 도일리 페이퍼라는 거를 붙일 건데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일 거야. 너무너무 예쁜 꽃 모양이지 않아? 자, 이것도 얇기 때문에 풀을 많이 칠하면 안 돼요. 먼저 가운데다 풀칠을 먼저 해주세요. 금색깔 테이프 밑에 풀칠을 해서 이거를 위에다가 슉 하고 붙여주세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 얘들아? 자, 꾹꾹 눌러주세요. 잘 붙어야지 예뻐. 얘들아, 이렇게 풀칠 잘 안 된 것도 꼼꼼하게 풀칠 해주세요. 어차피 풀은 말라, 얘들아. 자, 그럼 벌써 예쁜 복주머니 완성돼가고 있는 것 같아. 그 가운데다가 친구들 이 종이를 붙일 거야. 선생님이 준 하얀색 도화지를 여기에 가운데에 맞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도화지에다가 풀칠을 해볼까 우리? 도화지에다 풀칠을 해서 동그라미를 가운데다가 붙일 거예요. 자, 가운데다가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다가 우리 친구들 복이라는 한글을 쓸 거야. 복이라는 단어를 쓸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 때 복을 쓸 거야. 자, 꾹꾹 눌렀으면 이제 검은 색깔 사인펜 풀뚜껑 닫고 검은 색깔 사인펜 들어보세요. 짠! 검은 색깔 사인펜 들었나요? 자, 여기에 복이라는 글자 쓸 거야. 먼저 비읍부터 쓸 거야. 잘 보세요. 비읍부터 비읍, 오, 오, 기역. 복이라는 글씨야. 뭐라고요? 복. 복주머니 할 때 복이요. 자, 친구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우리 가방을 들고 다녀야 되는데 손잡이를 만들어줬어. 선생님 이렇게 뒤로 뒤집어 볼까? 구멍을 뚫어봤어. 여기에다가 이제 끈을 달아서 가방을 만들 건데 이거는 엄마의 도움이 필요해요. 친구들 알았나요? 엄마의 도움이 필요하답니다. 이거를 먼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끼고 슈 뽑아주세요. 자, 이쪽 오른쪽도 위에서 아래로 넣고 슈 뽑아주세요. 자, 친구들 손, 팔 길이에 맞게 엄마한테 꼭 좀 해달라고 묶어달라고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찍찍이를 붙이고 선생님은 팔에 걸고 싶으니까 조금만 길게 묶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묶은 다음에 짠! 엄마랑 같이 완성을 해보세요. 짜잔! 이렇게 하면 나만의 복주머니가 완성이 됐어요. 자, 우리 한번 펼쳐볼까요? 찍찍이를 풀어서 찌지직 짜잔! 우와! 친구들 이렇게 하면 용돈을 넣을 수가 있어. 이렇게 앞에를 보면은 예쁜 복이라고 써있고 뒤에 보면 세뱃돈을 넣을 수가 있어요. 여기는 끈이 달려있고 이렇게 찍찍이를 다시 붙여서 내 가방을 꼭꼭 소중하게 닫아주세요. 흐르지 않게 이렇게 해서 손으로 들고 다니면 너무너무 예쁘겠다. 그치? 우리 친구들 이걸 만들고 예쁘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